안녕하세요. 여기 버스 앞에 앞자리라서 지금 엄청 시끄러워요. 이 버스 소리예요. 아무튼 좀 불편하셔도 좀만 참아주세요. 지금 저희는 부에노스에서 이동해서 이과수 가는 길인데, 이과수 터미널에서 여기 이과수 국립공원 가는 길에 이과수는 두, 두 곳이 있어요. 아르헨티나 쪽에 있는 푸에르토 이과수가 있고 브라질 쪽에 있는 포스도 이과수가 있는데, 우리는 푸에르토 이과수 아르헨티나 쪽에 있는 데로 가고 있어요. 버스를 삼, 사십 분 타야 하는데 여기서 우리는 재밌는 놀이를 하고 있어요. 뭐냐면 lipstick을 바르다가 오늘 지워지지 않은, 물 묻어도 지워지지 않아서 친구가 안 보여. 친구가 이렇게 뻘겋게 된 자기 손을 보고 이거 내일까지 안 지워진다고 하니까 여기는 tattoo가 엄청 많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제가 이걸로 지금 친구 팔에다가 tattoo를 하는 중이에요. 이따가 완성작을 보여드릴게요. 이따 봐요. 자, Bien, 코리아, 아르헨티나, 브라질 이란 뜻의 친구는 bien 이렇게 써달라고 했고요. 제가 차 안에서 썼고요. 저, 제 친구는 저를 이렇게 써줬어요. 보이시나요? 저는 bien, bien은 좋다라는 뜻. 암웨이라고 써달라고 했어요. 암웨이 만세! 안녕!